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차가요, 신차가가 1억을 그냥 훌쩍 넘었었던 초호화 프리미엄 세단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오늘 그 차량을 2천만원 중반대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당연히 1억이 넘었었던 아주 초호화 프리미엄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이 없는 게 없습니다. 반자율 주행, adaptive cruise control, around view와 차선 이탈, 게다가 에어 서스펜션까지 있기 때문에 정말로 차에 들어갈 수 있는 기술력과 옵션은 다 담겨져 있는 1억이 넘었었던 그런 중고차, 바로 S클래스 차량 만나보러 가시죠. 오늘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추가 10만원 할인 혜택과 추가 사은품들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S클래스 350 블루텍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블루텍 바로 요소수 타입입니다. 서울 4대문 진입 어렵지 않게 들어다니실 수 있는 디젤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차량 2,590만원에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진짜 S클래스 중에서 가장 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이유가 키로수가 조금은 많습니다. 24만 킬로라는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성능 기록부에 누유나 누수 전혀 없고 뭐 특이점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중고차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구매를 하셔도 좋으실 것 같은데요. 실제로 이 차량이 일주일 전에 판매가 되었었던 차량입니다. 카바조라는 업체를 통해서 이 차량을 검사 대행을 해서 아무런 이상이 없다라는 걸 판정받고 계약금을 걸어 주셨는데 부득이한 사정으로다가 포기를 하셨습니다. 근데 고객님께서 계약금 거시고 차를 좀 깔끔하게 써야겠다 하고선 세라믹 코팅, 그리고 유리막 코팅, 그리고 엔진 오일, 미션 오일, 각종 케미컬류를 싹 다 교환을 해 놓으셨습니다. 정말 기름만 넣고 타셔도 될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한 250만원, 300만원가량 들여서 수리를 다 해놓은 차량입니다. 안심하시고 구매를 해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오늘 차량 제원 한번 옆으로 끼워봐드리면 2015년식 24만 킬로를 주행한 검정 색상의 무사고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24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성능 너무나도 좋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일단 오늘 차량 세라믹 코팅, 유리막 코팅 돼 있으니까 외관 관리 상태 얼마나 깔끔한지 보러 가보도록 하시죠. 일단 엔진 사운드부터 한번 들려봐드리면 지금 들으시는 것처럼 엔진의 뭐 이음이라든지 미션의 이음 전혀 없이 아주 좋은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는 그런 녀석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관리 상태는 진짜 고가의 디테일링 샵에서 이제 그 코팅을 받았기 때문에 실기스를 찾아볼래야 볼 수가 없습니다. 정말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S클래스 디자인 자체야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아주 고급지고 중후한 그런 멋을 자아내고 있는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쪽 몰딩도 어디 하나 깨진 거 없고 안쪽에 있는 레이더 자체도 어디 하나 갈라진 군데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져 있는 차량이네요.
자, 측면부 자체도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고요. 썬팅 자체도 고가의 반사 썬팅 있기 때문에 좀 프라이빗한 그런 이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해당 차량은 고가의 차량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ghost closing door까지 양쪽 네 군데 다 달려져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그 출고를 준비를 하면서 뒷타이어를 새 제품 컨티넨탈 타이어로 바꿔놓기까지 한 차량입니다. 앞쪽의 트레드 자체는 한 80%, 뒤쪽은 그냥 100% 새 타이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후면부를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일단 이 뒤쪽 디자인은 W222 바디의 S클래스가 가장 이쁜 것 같습니다. 정말 멋스럽고 정말 중후하고 진짜 회장님이 탈 법한 아주 멋스러운 디자인을 자아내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일단은 전동 트렁크는 당연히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골프백 한 4개 정도는 여유롭게 실을 수 있는 아주 여유로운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져 있고, 어디 하나 오염되는 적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까지 갖추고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24만 킬로, 뭐 엔진이 덜덜거리거나 미션이 덜덜거릴까 걱정이 많으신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지금 앉아봤을 때 디젤 엔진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휘발유처럼 조용합니다. 엄청나게 깔끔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일단은 전 차주분께서도 차량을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피커와 앞쪽 송풍구에도 ambient light를 따로 이제 튜닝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정말로 멋스러운 디자인을 안쪽에서도 느낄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쪽으로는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 작동 상태 좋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S클래스 당연히 나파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로 오래 아주 탄탄하게 써먹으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어 트림 쪽으로는 3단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부착되어져 있고요. 오디오 자체도 부메스터 오디오이기 때문에 정말로 음질 좋은 사운드 들으실 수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앞쪽 디자인 자체가 S클래스는 정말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각각의 12.3인치의 계기판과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요. 정말 멋스럽습니다. 어떻게 이게 15년식 차에 달려져 있는 디자인인지 모르겠는데 정말 너무 이쁘고, 이 디스플레이 뒤에, 계기판 뒤에도 ambient light가 나오기 때문에 뭔가 좀 더 은은한 분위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정품 디스플레이 작동 상태 아주 깔끔하게 작동을 잘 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화질은 엄청나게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 주차라인 표시등도 양쪽으로 잘 움직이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밑으로 내려오시면 당연히 1억이 넘었었던 차량이니까 아날로그 시계와 스타트 버튼 부착되어져 있고요. 각종 풀 오토 에어컨 기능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콘솔 쪽 한번 내려오시면 콘솔 쪽에 버튼이 많죠. 뭐 내비게이션, 라디오, 뭐 이런 미디어 버튼들 부착되어져 있고요. 주행 모드 선택 버튼과 서스펜션 조절 버튼, 에어 서스펜션 버튼 따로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DIS 조그 셔터까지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이네요. 핸들은 역시 S클래스 핸들이 가장 이쁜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two fork의 핸들 너무나도 이쁜 것 같아요. 이 디자인은 S클래스만 갖고 있기 때문에 정말 갖고 싶지만 갖지 못하는 디자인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크롬 몰딩도 위아래로 들어가져 있고 위쪽은 또 우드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고급진 느낌 많이 받고 있네요. 자, 왼쪽으로는 트립 컨트롤러, 오른쪽으로는 핸즈프리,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부착되어져 있고요. 핸들 뒤편으로는 핸들 열선, 그리고 전동 스티어링 휠과 ACC adaptive cruise control 부착되어져 있네요. 운전석 옵션으로는 반자율주행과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까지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운전석도 3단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부착되어져 있고 전동 사이드미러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네요. 뒷좌석 자체도 시트가 엄청나게 폭신폭신하다 보니까 착용감이 엄청나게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뒤쪽 이게 short body인데도 불구하고 legroom 공간과 헤드룸 공간 아주 여유롭기 때문에 진짜 뒤쪽에서 주행을 같이 즐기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사용하실 만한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뒤쪽에는 3단계 열선 시트와 이렇게 전동 햇빛 가리개 양쪽으로 뒤쪽까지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full auto 에어컨 기능도 따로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이네요. 자, 오늘 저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신차가 1억이 훌쩍 넘었었던 아주 초호화 프리미엄 세단 S클래스 한번 같이 보셨는데, 정말로 24만이라는 키로수는 숫자에 불과하구나라는 생각이 문득문득 계속 들게 하는 엄청난 성능을 자아내고 있는 그런 차량, 진짜 300만원의 관리를 받았기 때문에 나가셔서 기름만 넣고 타셔도 될 만한 차량 2,590만원이라는 금액에 준비를 해봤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상태 좋고 가격 좋은 차량으로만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